뭐 하네요. 에그자일 관련된 축제인가 보네. 다들 동시에 깃발을 흔들고 있습니다.
The next station is お台場海浜公園 U6. 車内で不審物を発見された場合は、手を挙げず、お近くの営業員までお知らせください。ただいま、乗り込むでは、安全装点検を実施しています。ドアが閉まりそうな場合の駆け込み乗車は危険です。お客様のご協力をお願いします。
새로운 관광 명소가 된 아오미역. 얼마나 팀랩 때문에 얼마나 사람이 많게 될지. 디지털 콘텐츠 때문에 찾아오는. 왜 평일에도 사람 많네.
Cuidado con el piso porque no es todo regular. Puedes sacar fotos, no tocar.
をご覧ください。
Thank you for visiting teamLab Borderless.
チームラボボーダレスにご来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違う作品となります。
Try coming back to the same room again.
それでは前の方からカーテンの中へお進みください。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
Timelapse Butterfly House. Come on. 맵도 없고 알아서 돌아다니는데 너무 어둡네. 해바라기 궁전으로.
빛의 조각. 우주에 온 것 같아요. 밑에를 찍으시면 됩니다. 이 팬티 보이네? 이 치마 보면 팬티 보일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메인 대신 누워 있습니다. 힘듭니다. 힘들어요. 힘듭니다, 여러분. 여기 한두 시간 잡으려 했는데 한 3시간 잡아야 될 것 같아. 너무 많아. 너무 볼 게 많습니다. Fire. Fire. 여기 좋은데요? 대박인데, 여기? 여기 괜찮습니다.
반딧불도 나와요. 연꽃하고 연꽃 플러스 반딧불.
です。お足元にご注意いただき、ご無理なくお過ごしください。また、ヒールや厚底の靴をお持ちのお客様はレンタルシューズを。
운동의 숲. 울퉁불퉁 해갖고 힐 신으려면 대여 신발 신으려는데 어떤 곳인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게임에 있는 게임. 만지면 소리 나는 것 같은데.
それではこちらでルール説明始めていきます。まずはじめに一色お好きな色を選んでいただいて、同じ色のものを選んと登り続けてください。両手両足進んでいただきますと、光と音のエフェクトが発生いたします。連続する。
뭐야 이거.
カウンターに着きましたらスタッフにお渡しくださいませ。後方のレオクでお待ちください。
여기는 그 녹차가 그림으로 나타나는 곳. 500엔짜리. 500엔 그린티. 꽃이 피었습니다. 어? 어? 사라진다. 그릇 찾아간다.
램프. 모리노 램프, 모리노 람프. 인원 제한 두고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한 20분 기다리고 마음껏 찍으라는 거지 뭐.
はじめにこちらの作品は鑑賞時間に限りがございます。
램프의 머리. 빠바밤. 끝났습니다.
出口までお願いいたします。
오늘은 여기까지. 오다이바 타임랩스. 타임랩스 아니네. 끝! 영상 끝!